불연속.
불연속 함수, 구간 함수. 맞지? 어디서 불연속이야?
1, 0,
0,
0이랑 0이랑 2에서
2,
0,
불연속이야. 얘가 불연속인 곳에서 너가 뭐가 되면 된다?
0, 0, 아,
된다고. 불러. F0은 몇이다?
X, X,
0.
0,
너가 문제인 곳에서 너가 0이 돼주자고.
0,
F2가 몇?
0.
끝. 무슨 정리?
이주정
인수정리 시작. fx는 2차 함수니까
X, X,
AX.
x.
X, X 마이너스 1.
그래, 이렇게 해서 5는 0이야.
이구나.
존나 쉽지?
네.
그래, 이렇게 푸는 거야. 아, 제발 외워, 알겠지?
네.
엄청 많이 나오지?
네.
야, 이거 5번 나왔어. 그러니까 외워야 돼, 알겠지?
네.
자, 고생 많았고. 자, 집에 잘 가도록 하시고. 그 준영이랑 지훈이는 그 나무 키우는 거, 나무 심는 거 잊지 마라.
네.
아, 요즘에 산소학원 애들이 너무 많아.
하하.
형찬 왜? 응. 오늘 가자마자 카톡 프사 받고 알겠지? Connected 최로. 확인한다. 넌 숙제야 그거. <laughs> 그 애들이 물어보겠지. 뭔 소리야 라고 하면은 다 몰라. 야, 곱함수의 연속성도 모르면 물어보지 마라고 해.
와, 진짜 재수없다.
<laughs> 응. 지훈이 엄청 빠르네? 오! 지훈이 항상 다른 애들 다 가고 하고.
쌤이 나 갈고 가는 거예요.
아니, 갈구는 거 아니야. 그냥 물어본 거지. 아, 자, 고생했어.
네, 내가.
고생했어. 응. 복습해, 지훈아.
안녕히 계세요.
아, 고생했어.
쌤 왜 이렇게 애들이 빨라요?
그렇지, 그러니까. 빨리 가, 빨리 가. 형씨보다 빨리 갈 수 있어. 잘 가. <laughs> 자, 고생했어. 아, 고생했어. 그걸 보내달라.